축덕들의 막장 토크쇼 축덕쑥덕. 네, 어쨌든 이렇게 정리해보면 2대1로 제가 오늘도 승리를 했습니다.
이게 약간 좀 어이가 없네요.
네. <laughs>
<laughs> 왜 제가 지지?
본인의 촉을 탓하시는 게 빠를 것 같고요.
저는 이게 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 또 굉장히 전자두뇌잖아요.
네.
두뇌를 딱 굴려가지고 양팀 전력 분석을 딱 맞춰서 딱 한 건데, 야, 이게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나.
네. 네. 아무래도 전자두뇌에 오류가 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벌칙 진행을 종민 PD께서 처음으로 방송에서 할 건데요.
그죠. 도대체 뭘 했으면 가슴이 그렇게 시원하시겠어요. 네.
오늘 첫 벌칙이다 보니까 또 그렇게 또 심한 걸 시키면 좀 그쵸, 약하게 갈 건데, 오늘 파리 생제르맹과 리버풀의 경기 마지막 골, 정말 극장골을 집어넣었던 피르미누 선수의 세리머니가 자신이 다쳤던 한쪽 눈을 가리는, 네, 요즘
네네. 아, 좀 약하게 가나요? 네네. 네네. 피르미누. 네네. 그죠. 궁예 세리머니라고 하더라고요. 궁예.
그쵸, 국내 해축계에서 궁예 세리머니라고 많이들 하셔서 오늘 임종민 PD의 궁예 성대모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제가 궁예 성대모사를 한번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좀 감을 못 잡겠으니까 한번 시범으로 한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네. 또 이렇게 또 같이 하자 이런 식으로.
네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대사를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네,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네, 이렇게 양찬영 씨가 벌칙을 진행하시면서 <laughs> 한 번 더 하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이런 거. <laughs> 네, 그렇긴 합니다.
네네.
오늘 뭔가 제가 이겨놓고도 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네네. 다음에는 제가 진짜로 벌칙을 할 테니까.